이번 영상에서는 한 끼에 무려 20만원에 육박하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호텔 뷔페 중 하나인 신라호텔 더 파크뷰와 4성급 호텔임에도 불구하고 한 끼에 만원 중반대로 식사가 가능하다는 가성비 호텔 뷔페인 PJ 레스토랑 두 곳을 방문하여 리뷰를 해볼 예정인데요. 두 호텔 뷔페의 장단점 비교부터 후기까지 바로 함께 만나보시죠.
제가 오늘 일단은 신라호텔 가서 많이 먹으려고 거의 안 먹었거든요, 오늘. 그래서 배가 지금 상당히 많이 고픕니다. 어떤 음식들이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바로 신라호텔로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방문할 신라호텔은 서울 장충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역은 3호선 동대 입구역과 가까운데요. 발렛을 맡길 경우에는 정문으로 바로 가면 되지만 가격은 35,000원이 별도로 추가됩니다. 대중교통이나 입구 주차장을 이용할 경우 신라호텔 입구 쪽에서 운행하는 무료 셔틀을 탈 수 있습니다. 입구에서 정문까지 도보 10분 정도의 거리이지만 언덕이라서 걸어가기 꽤 힘들어서 셔틀을 타면 편하게 정문까지 도착할 수 있습니다. 입구 주차장의 경우 더 파크뷰를 이용할 경우 3시간 30분까지 무료 이용이 가능합니다.
신라호텔 더 파크뷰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신라호텔 더 파크뷰 호텔 뷔페는 주말 기준 한 끼에 19만 8천원이라는 높은 가격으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호텔 뷔페 중에 하나이지만 주말 같은 경우에는 예약 경쟁이 치열해 금방 마감이 될 정도로 인기가 많은 호텔 뷔페입니다. 저는 6시에 예약을 했고요. 시간 맞춰 입장을 하면 예약자 확인을 하고 안내를 해주시는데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안쪽으로 자리를 배정받았고 조금 아쉬웠던 건 제가 앉은 자리는 옆 테이블과 간격이 좁은 편이었습니다. 이야기하는 소리가 듣고 싶지 않아도 무슨 얘기인지 들릴 정도더라고요. 저는 사전에 엄청 미리 예약을 한 편은 아니어서 좌석 지정이 어려웠지만 예약을 미리 하면 이렇게 창가 좌석 쪽도 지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창가 좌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전에 미리 예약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안내를 받아 자리에 앉으면 직원분이 못 먹는 음식이나 알러지에 대한 부분을 먼저 물어보십니다. 저는 갑각류 알러지가 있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걸 말한다고 해서 대체 음식이나 이런 게 따로 나오는 건 아니지만 주의를 해야 되는 음식이나 음식에 들어간 성분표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따로 직원분이 오셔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전체적인 서비스가 들어올 때부터 친절하고 대접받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그 후에는 셰프 추천 패싱 서비스로 마늘 소스 활 전복찜이 먼저 나왔는데요. 원래는 양송이 스프가 에피타이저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제가 방문했을 때는 신라호텔의 중식당인 팔선과 콜라보 중이어서 이렇게 팔선의 중식들도 맛볼 수 있었습니다.
당면이 들어있어. 맛있다. 약간 전복 그 특유의 비린내가 없어.
소스가 맛있네.
그리고 산 펠레그리노 탄산수가 한 병 무료 제공이 되고 웰컴 와인도 한 잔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와인 한 잔이 있으니 분위기가 더욱더 좋아지더라고요.
원래 뷔페의 시작은 샐러드부터 해줘야 많이 먹을 수 있거든. 뷔페 학개론.
같은 쓸데없는 소리는 집어치우고 고기류인 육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비주얼로 제 눈을 사로잡았던 구운 쇠고기 안심입니다. 커팅을 하면 이런 비주얼의 속살이 나오고요. 굽기도 적당하고 육질도 부드럽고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바로 옆에 트러플 감자 mash도 있었는데 이것도 가니쉬로 곁들여 먹기 아주 좋았습니다. 살짝 기름진 느낌이 들 때 먹어주면 느끼함도 잡아주고 좋더라고요. 다음은 항정살 구이입니다. 항정살에 어니언 소스를 곁들여서 새콤달콤하면서 독특한 맛이 너무 좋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이 어니언 소스가 킥이었습니다. 이것도 진짜 맛있었습니다. 크리스피 삼겹살입니다. 끝부분 비계가 바삭바삭하게 튀겨져 있어서 씹을 때 크리스피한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곁들여 먹는 겨자 소스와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베이징 덕 쪽에 파채도 있어서 파채랑 같이 먹어도 맛있습니다. 베이징 덕입니다. 즉석에서 이렇게 셰프님이 직접 잘라서 플레이팅을 해주시더라고요. 베이징 덕은 약간 질긴 느낌이 있긴 했는데 그래도 맛있었습니다. 근데 약간 비린 맛이 나는 부위도 있고 안 나는 부위도 있었습니다. 쌈피와 파채도 있어서 같이 싸먹으면 비린 맛이 덜하고 맛있더라고요. 찹스테이크입니다. 쇠고기의 다양한 채소와 소스 덕분에 새콤달콤한 맛이 났습니다. 페퍼 소스를 곁들인 미트볼입니다. 크림 소스에 버무려져서 먹는 미트볼이 육즙도 가득하고 맛있었습니다. 근데 많이 먹긴 조금 물리더라고요. LA갈비입니다. 신라호텔이 LA갈비가 맛있는 걸로 유명하죠. 특별한 소스 없이 먹어도 간도 잘 되어 있고 굽기도 적당하고 질기지도 않아서 맛있었습니다. 양고기입니다. 양고기 특유의 잡내가 적어서 좋았고 양념도 적당히 잘 되어 있어서 이것도 맛있었습니다. 등갈비 양념 바베큐입니다. 색깔이 많이 빨개서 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맵진 않았습니다. 저는 매운 걸 잘 못 먹는데도 먹을만 하더라고요. 허브 마늘 치킨입니다. 넓적 다리살을 쓰는 것 같더라고요. 껍질 부분이 잘 구워져 있어서 바삭바삭하고 허브 마늘 향도 은은하게 나고 살도 부드럽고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저는 완벽한 육식파여서 이렇게 고기를 원 없이 종류별로 정말 많이 먹었고요. 이제 다음 해산물 코너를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돋보이는 음식은 대게인데요. 입장할 때부터 이렇게 두 개의 큰 그릇에 대게가 담겨져 있고 손질도 되어져 있고 기본적으로 차가운 대게이지만 직원분에게 따뜻한 대게를 원한다고 말하면 데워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의 스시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날마다 조금씩 메뉴가 바뀌고요. 날마다 신선한 재료의 스시 초밥을 셰프님께서 직접 앞에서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랍스터 구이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먹기 편하게 손질도 되어 있고 속도 꽉 차 있더라고요. 흑점줄 전갱이와 연어, 문어, 새우도 있고 이렇게 접시에 편하게 가져갈 수 있도록 플레이팅도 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도 광어찜, 소스를 곁들인 메로구이, 연어구이, 가자미구이, 새우구이 등등 다양하게 있었고, 사실 저는 갑각류 알러지가 있기도 하고 해산물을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해산물 코너는 많이 먹지 않았는데 신라호텔 더 파크뷰가 해산물도 꽤 유명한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먹어본 지인들이나 주변 사람들 평이 꽤 좋은 편이어서 해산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꽤 먹을만한 메뉴가 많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중식 코너입니다. 멘보샤부 부터 시작해서 돼지고기 새우 춘권, 흑임자 찹쌀 튀김, 딤섬 코너에서는 고추 돼지고기 교자 딤섬, 마라새우 딤섬, 새우 돼지고기 샤오마이 딤섬, 소룡포 딤섬, 셰프 추천 메뉴인 크리스피 새우 창펀도 있었습니다. 딤섬 종류가 꽤 다양하더라고요. 면 요리는 팔선 셰프님이 즉석에서 만들어주시는 어향가지와 공부탕 면이 있었고, 저는 어향가지에는 새우가 안 들어간다고 하셔서 먹어봤는데 적당히 감칠맛도 있고 맛있더라고요. 그 외에도 쌀국수 코너도 있고 무난한 맛의 토마토 파스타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파스타 옆에 감자 뇨끼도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또 그 옆에 피자도 있었는데 피자는 그냥 저냥 무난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종류의 음식들이 많아 전반적으로 어느 음식 종류 하나 꿀리지 않는 육각형 뷔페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디저트 코너 메뉴도 살펴보겠습니다. 마카롱부터 시작해서 초콜릿, 브라우니, 마들렌, 푸딩, 케이크, 파이 등등 다양한 디저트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제 눈을 사로잡은 디저트, 몽블랑입니다. 화이트 초콜릿을 베이스로 만든 부드러운 식감의 무스 케이크인데요. 비주얼도 예쁘고 맛도 좋아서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커피도 받을 수 있어서 저는 아이스 라떼로 한 잔 시켰고요. 커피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근데 빨대가 종이 빨대인 건 조금 아쉽긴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몽블랑과 이 초코브라우니가 디저트 중엔 제일 맛있었고, 여기서 나온 망고 케이크는 조금 아쉬운 맛이더라고요. 치즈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었고 과일은 그냥저냥 무난하게 있었습니다. 맛도 평범하더라고요. 그래도 디저트 종류가 꽤 다양해서 정말 배 터지게 맛있게 먹었고요. 커피랑 티 종류도 굉장히 다양한 편이었고 아이스크림도 있다는데 너무 배가 불러서 시키지 못했습니다. 더 이상 안 들어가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신라호텔 더 파크뷰 뷔페는 어떤 음식 종류도 상급의 퀄리티를 보여주더라고요. 특정 음식이 뾰족하게 특출나게 맛있다까진 솔직히 잘 못 느꼈는데 전체적인 퀄리티가 재료도 신선하고 음식에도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특히나 기본적인 분위기도 고급스럽고 서비스에 대한 부분이 너무 좋아서 가격이 많이 부담되긴 하지만 특별한 날에 한 번쯤은 방문하기 좋을 것 같다고 생각되는 장소였습니다.
맛있었다.
두 번째로 방문할 장소는 PJ호텔 레스토랑입니다. 이곳은 사전 예약 시 한 끼에 17,000원인 런치 뷔페로 서울 4성급 호텔임에도 굉장한 가성비의 가격을 보여주는 장소입니다. 을지로 3가역, 4가역 사이에 위치해 지하철역과 가까운 편이고 주차도 뷔페 이용 시 2시간까지 무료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래도 호텔 뷔페 중에는 좀 싸고 가성비 좋은 뷔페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또 이제 런치가 가장 또 인기가 많은 장소이기 때문에 좀 부지런해야 됩니다. 그래서 좀 일찍 나왔고요. 거기에 있는 뷔페 음식도 좀 먹어보면서 신라호텔 더 파크뷰와 비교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첫 타임인 11시 30분으로 예약을 했고 도착해서 예약자 확인을 하고 여기도 자리를 안내해 주시더라고요. 사실 호텔 뷔페치고는 가격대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어서 크게 기대를 하지 않고 방문을 했는데 생각보다 장소도 넓고 깔끔하고 메뉴도 다양해 보여서 첫 느낌이 좋았습니다. 좌석도 꽤 많고 넓고 다양한 편이었습니다.
당연히 뭐 에피타이저 같은 걸 갖다 주지는 않으니 셀프로 먹으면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여기는 묵사발이 있는데 셀프 에피타이저로 먹기 좋더라고요. 옆에는 스프도 있었습니다. 에피타이저로 뭘 먹을까 하다가 저는 둘 다 먹었습니다. 고기류를 살펴보면 제일 먼저 철판에 구워주는 삼겹살과 목살 구이가 눈에 띄더라고요. 쌈 채소류도 다양하게 있고 쌈장, 마늘, 고추, 김치, 반찬까지 다양하게 있어서 솔직히 삼겹살만 많이 먹어도 본전 뽑고 남을 것 같더라고요. 맛도 방금 구운 고기라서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첫입은 샐러드지.
등뼈찜도 있었는데요. 살도 많고 크기도 크고 맛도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근데 고기류가 제가 간 날엔 이 두 개가 끝이더라고요. 다른 날에 보면 돈가스나 제육볶음도 나오던데 날마다 메뉴가 조금씩 바뀌는 것 같았습니다. 해산물은 갓 쪄내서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새우찜과 통골뱅이찜을 시작으로 초밥과 김초밥도 두 개씩 있었고요. 홍메기살 구이와 그리고 연어까지도 있더라고요. 쌀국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재료를 담아서 셰프님에게 주면 즉석에서 면을 삶아주시고요. 육수와 원하는 소스를 조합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맛은 뭐 무난하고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젓갈 비빔밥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코너가 있는데 이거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세 가지 젓갈 중에 취향에 맞는 젓갈과 참기름, 고추장 그리고 반찬들과 함께 비벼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 외에도 샐러드나 김말이와 감자튀김 같은 튀김류, 계란찜도 있고 국도 있었고, 사람들이 몰리는 걸 방지해서 같은 메뉴를 분산해서 세팅을 해놔서 그런지 처음에는 엄청 메뉴가 많아 보였는데 막상 보니 뭐 그렇게 메뉴가 엄청 많지는 않았고 또 그렇다고 해서 엄청 적지도 않은 적당한 메뉴 가짓수였습니다.
17,000원에 이 정도면은 원래 15,300원이었대. 근데 살짝 오른 게 17,000원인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요새 애슐리 가도 사실 되게 비싸잖아. 막 2만 원 이렇게 훌쩍 넘는데 호텔 뷔페인데 이 정도면은 깔끔하고 나쁘지 않다.
디저트류도 쿠키부터 조각 케이크, 마들렌, 롤케이크도 있고 바게트도 직접 잘라서 먹을 수 있고 베이글, 모닝빵, 식빵도 있고 크로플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와플 기계도 있습니다. 빵 종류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과일은 리치와 오렌지, 포도가 있었고 커피는 자판기 머신이지만 얼음도 넉넉히 있고 제로콜라를 포함한 탄산음료와 과일 주스도 다양하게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셀프로 빙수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코너도 있었는데요. 갈린 얼음도 비치가 되어 있어서 퍼가기만 하면 돼서 편했고 팥도 있고 무엇보다 연유를 국자로 퍼갈 수 있을 정도의 넉넉한 양이어서 괜찮더라고요. 뷔페 국룰인 아이스크림도 비치가 되어 있어서 취향껏 골라 먹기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초코맛이 초코칩도 씹히고 맛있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런치로 든든하게 식사부터 디저트와 커피까지 알차게 챙겨 먹었습니다. 개인적인 후기는 을지로나 충무로 근처에 온다면 꼭 다시 방문할 것 같은 장소였습니다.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네, 맛있게 식사 잘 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다 먹어보고 이제 느낀 점은, 신라호텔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별한 날이나 분위기를 내고 싶다, 아니면 좀 소중한 사람들이랑 특별한 날에 이렇게 방문하기 좋을 것 같고,
여기도 굉장히 메뉴도 다양했고 뭐 당연히 신라호텔보다는 조금 더 가짓수도 적긴 하지만 가격대를 생각한다면은 굉장히 가성비 있는 메뉴들도 많았고 맛도 맛있었어요. 저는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데 요거는 이제 각자의 상황에 맞게 또 방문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두 곳 다 만족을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영상 마치겠습니다.